요즘 간판 가격 진짜 너무 비싸죠. 딱 해야 할 것만 해도 기본 100만 원은 훌쩍 넘고 비싼 건 1000만 원도 합니다. 물론 비싼 간판이 가독성도 좋고 매출에도 영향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부담스러운 가격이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비용 줄여보려고 간판 싸게 하는 법 검색 많이 해보시잖아요. 근데 막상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추가 비용이 잔뜩 붙어서 결국 비싸지거나 아니면 제품 퀄리티를 낮춰서 가격을 깎는 방법들이더라고요. 제 고객님 중 한 분도 저희보다 200만 원 아껴준다는 곳에서 시공했다가 원하는 모습과 전혀 다른 결과물이 나와서 크게 후회하셨어요. 견적서에 써있는 내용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저렴한 걸로만 결정했다가 이미 간판 다 붙여놓고 나서야 아, 이건 아닌데 하신 거죠. 그때 다시 하려고 하면 엄두도 안 나죠. 그땐 이미 늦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후회 안 하시게 퀄리티는 유지하면서도 추가 비용 없이 간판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창업 초기 상가 자리를 보러 다니실 때 미리 체크하면 좋은 내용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고객들을 만나면 아, 이걸 미리 아셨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거든요. 아마 이것만 잘 체크하셔도 기본 100만원 이상은 절약하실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100만원 절약 꿀팁 얻어가세요. 자, 100만원 절약 꿀팁 그 첫 번째는 원상복구 상태 체크하기. 신축 건물에 들어가신다면 사실 상관없지만 기존에 다른 업장이 있던 자리에 들어가신다면 상황이 매우 다릅니다. 간판 자리나 유리에 기존 광고물이 그대로 남아있거나 원상복구를 했어도 깔끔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문제는 이걸 철거하려면 실내 인테리어와는 별개의 작업이라는 겁니다. 간판 자리, 유리 시트지 같은 건 철거 정리 작업이 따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와는 별개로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간판 업체는 간판 견적을 낼 때 전체 프로젝트의 작업량을 보고 견적을 내는데 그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인건비와 크레인 비용이거든요. 원상복구가 잘 돼 있는 곳을 선택하신다면 면적에 따라 다르겠지만 인건비와 크레인 비용이 적게는 20만원 정도에서 아마 많게는 90만원, 100만원까지도 절약이 가능합니다. 철거 때문에 간판 작업을 이틀을 잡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공간이 깔끔할수록 더욱 저렴하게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메인 간판 자리를 꼭 잘 보셔야 합니다. 요즘 미니 간판 많이 하시죠? 그런데 벽이 지저분하면 어쩔 수 없이 전체를 덮는 금속 간판이나 flex 간판을 해야 하고, 그러면 당연히 비용이 확 올라가게 됩니다. 또 간판이 철거가 안 돼 있는 경우에는 철거를 해야만 그 벽이 깔끔한지 볼 수 있는데, 또 철거는 비용 때문에 시공하는 날 같이 하거든요. 그런데 시공하는 날 철거를 했는데 벽이 너무 지저분하다? 그런데 나는 기존의 간판보다 작은 간판을 설치한다? 이것보다 난감한 상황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용도 올라가고 하고 싶은 간판도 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원상복구 체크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100만원 절약 꿀팁 두 번째는 광고 가능한 면적 체크하기. 메인이 되는 간판만이 아니라 유리, 기둥, 벽면 같은 광고를 할 수 있는 면적이 많게 되면 당연히 비용도 올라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장님들께서 그런 곳을 가만히 놔두시지 않거든요. 광고할 수 있는 자리만 있으면 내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나 슬로건, 재미있는 문장 등 어떻게든 채우시려고 하시거든요. 그럼 그게 다 비용이겠죠? 매장을 보시면 평수가 작아도 천장이 높거나 복도 쪽에 위치하고 있는 경우는 유리면이 엄청 많아요. 유리가 많으면 그만큼 그곳을 가려야 하기 때문에 제품 비용과 작업비가 올라가게 됩니다. 저희가 프랜차이즈 간판을 진행할 때 보면 항상 같은 내용의 제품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평수는 비슷한데 유리 광고면이 5배까지 차이 나는 경우도 봤습니다. 일반적으로 유리면 실사 스티커, 부착면을 보면 기본 30만원 정도는 금액이 나오는데 여기에 5배 차이가 나면 150만원까지 나온다는 건데, 여러분 이 정도 차이면 꼭 고민해야 되는 부분 아닌가요? 물론 업종에 따라 내부를 다 오픈해서 보여주는 게 좋으면 시트지 작업을 안 해도 돼서 이런 고민이 필요 없겠지만, 주방이나 창고 혹은 유리면에 벽을 세워서 밖에서 그 벽이 다 보이는 상태라면 가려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 공간이 많으시다면 유리면이 많은 공간보다 정면만 유리면인 공간이 훨씬 경제적입니다. 이런 공간만 잘 피하셔도 100만원 이상은 견적에서 차이가 납니다. 제가 말씀드린 지금까지 내용을 종합하면 원상복구가 잘 되어 있으면서 유리 부분이 적은 곳과 원상복구가 잘 안 되어 있고 사방이 유리인 공간은 견적에서 아마 100만원에서 많게는 300만원까지도 차이가 날 거예요. 사실 이 내용은 간판업자 시점에서 보면 금액을 줄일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전체적인 것을 볼 때 이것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공간을 선정하실 때 이 부분을 꼭 우선으로 두고 결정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이 부분들이 전혀 체크되지 않은 상태에서 인테리어의 마무리 단계에서 간판 업체를 만나게 되거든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비싼 돈 들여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창업 초기에 꼭 체크하셔서 공간을 얻으신다면 반드시 절약할 수 있으니 제발 참고해주세요. 100만원 절약 꿀팁 마지막 세 번째, 디자인 컨셉을 제대로 잡기. 이 부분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과는 조금 다른 내용이지만 아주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간판은 무조건 크게, 글씨도 무조건 크게, 색상은 무조건 튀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디자인적인 관점에서 보면 여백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그래야 가독성이 좋고 잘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조건 글씨를 키우면 제작비는 오르고 정작 효과는 떨어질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업종, 브랜드, 입지 등 여러가지 상황에 맞게 색상, 폰트, 크기를 전문가와 상의해서 결정하시면 효과도 높이고 비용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디자인 컨설팅을 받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디자인 회사는 비용이 비싸고 일반 간판 업체는 그냥 요청한 대로만 제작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같이 디자인, 제작, 시공을 직접 하기도 하고 디자인 업체와 협업도 많이 하고 고객과 소통도 잘하면서 컨설팅 아닌 컨설팅 교육이 되어 있는 업체를 만난다면 절약된 비용으로 사장님의 업장에 맞는 아주 탁월한 간판을 제작하고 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절대값으로 얼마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순 없지만 비용 대비 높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비싼 간판도 디자인에 따라 싸 보일 수도 있고 저렴한 간판도 디자인에 따라 고급스럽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과 컨셉을 잡을 수 있는 저희 같은 업체를 만나신다면 반드시 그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업체 선정하실 때 이 점 참고하셔서 잘 선정해 금액 대비 고효율의 간판을 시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창업준비 초기에 미리 체크해서 절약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상가 계약 전 외부 상황 체크하시고 디자인이나 컨셉 컨설팅 잘 받으셔서 최소 100만원 이상 절약하시길 바랍니다. 창업하시고 인테리어 하시다 보면 예산을 아무리 잘 짜놔도 비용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상황에서 간판 알아보면 진짜 후회하십니다. 이 영상 내용처럼 초기에 알아보셔서 의외의 방법으로 예산이 절약된다면 그 절약되는 금액으로 다른 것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창업 준비하실 때 체크리스트에 꼭 외부를 체크할 수 있는 부분도 넣으셔서 퍼펙트한 공간 찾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한 것 있으시거나 상담 받으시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하시고 연락주세요. 이 간판쌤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 계속 올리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이 아직 작아서 구독 안 하시고 나가시면 다시는 못 찾을 수도 있거든요. 꼭 구독 눌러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